특히 시대가 변화하여 평가 보상에 있어 공정에 대한 요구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. 최근 몇몇 대기업에서 불거진 평가 보상 이슈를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. 물론 지금은 대부분의 회사들이 연봉 기밀 원칙에 의해 이런 문제들이 크게 비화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, 아마도 향후 삼 년 또는 오 년 새에 이러한 바람이 거세지는 시기가 오리라 봅니다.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. 이처럼 변화된 시대의 요구에 응답하기 위해서는 평가 주체와 보상 주체가 분명하게 설정되어 있어야 하고 또한 같아야 합니다. 공정이란 개인의 책임과 그에 따른 기여가 평가로 올바르게 연결되고 그 평가가 다시 보상으로 합당하게 연결되어 결국 나의 책임에 따른 기여만큼이 보상과 비등하게 연결되는 것입니다. 때문에 구성원의 책임과 기여 정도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평가를 해야 하고, 평가한 사람이 그에 걸맞는 보상 수준을 결정할 수 있어야 하며, 다시 그 사람이 변경된 보상 수준에 맞는 책임을 부여하고 기여를 이끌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. 지극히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사람은 오직 리더뿐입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상당수의 기업에서 이 평가와 보상의 각 단계가 분절되어 있습니다. 또한 전체 단계에서의 정보 공유 또한 매우 보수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에이치알 담당자분들은 이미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이 분절로 인해서 너무 많은 비효율과 오류가 발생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이로 인한 이슈를 해결하는 데 에이치알 리소스의 상당한 비중이 쓰이고 있습니다. 즉, 개인의 책임과 기여가 다를 때, 기여와 평가가 다를 때, 또 평가와 보상이 다를 때, 다시 보상과 책임이 다를 때 일어나는 무수히 많은 문제를 해결하느라 에이치알 담당자들의 리소스가 소진되고 있습니다. 그 시간과 에너지를 지금처럼 사후 해결에 쓰는 것이 아니라 먼저 리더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합리적이고 공정한 보상이 가능하고, 에이치알 또한 문제 해결자가 아니라 더 나은 조직을 만들기 위해 자신들의 에너지를 집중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